우리 성도님들 한 여섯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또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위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하나 올려놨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좀 길지요? 길어도 참 좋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오늘 이곳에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소개합니까? 어떤 하나님이라 합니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다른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을 가지고 또 하나의 예수님을 믿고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위로가 무엇일까요? 위로. 위로가 무엇일까? 위로를 사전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줌. 여러분들은 이런 위로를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정말 따뜻한 위로의 말이 필요할 때에 정말 우리의 가슴을 어루만져주는 이런 말들을 들어보셨습니까? 욥기서에 보면은 구약성경 욥기라고 하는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번뇌케 하는 안위자구나. 여기 나오는 이 안위자를 위로자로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는 다 나를 번뇌케 하는 위로자구나. 이 말은 욥의 말입니다. 번뇌케 하는 위로자.
욥은 지금 위로받아야 할 그런 처지에 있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욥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시지요? 욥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려 합니다. 성경에는 욥을 동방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동방에서 어떤 사람요? 동방에서 가장 큰 자, 가장 큰 자가 욥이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자라는 말은 가장 큰 부자라는 말도 맞고요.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하고 하는 이런 말도 맞습니다. 욥은 그렇게 동방에서 가장 큰 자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우주 총회에서 하늘 저 하늘에 있는 별들의 그 세계 우주 총회에서 아담, 아담의 자리를 속임수로 빼앗은 이 사단이 우주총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우주총회에 하나님 앞에서 이 사단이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동방에서 가장 큰 자 욥을 자랑합니다. 네가 내 종 욥을 보았느냐? 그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믿음 좋은 사람 또 어디 있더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단 앞에 욥을 칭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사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 아무 까닭 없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하나님께서 욥에게 물질의 복을 많이 주셨고 자녀들도 잘되게 하시니까 하나님 잘 믿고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 욥에게 지금 당장 어려움을 한번 줘보십시오. 그래도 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생각하신 분 계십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복이 사라지면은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 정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나라는요, 이 세상 어떤 물질보다 어떤 복보다 아주 좋은 하늘나라입니다. 우리는 그곳을 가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것이지 이 땅에 뭐 시시하게 그런 복, 그 돈 얼마 되는 그런 복 얻기 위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단에게 욥을 자랑할 때에 욥이 이유 없이 그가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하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그 사단에게 이런 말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욥에게 주신 복을 거두어 보십시오. 그래도 하나님을 믿, 믿겠습니까? 라고 말한 이 사단의 말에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그의 소유물을 내가 네 손에 다 붙이노니 네 마음대로 해봐라. 그러나 그러나 뭐는 하지 말았고 하나님께서 한 가지는 금하셨습니까? 욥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마라. 만약에 그 모든 것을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면은 사단은 가장 먼저 욥의 몸에게 손을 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몸에는 손대지 말고 그 외에는 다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니까 욥의 몸에는 손을 대지 못한다 할지라도 사단은 욥의 재산을 가지고 욥에 딸린 그 식구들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가지고 너무 신이 났습니다. 사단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인간을 괴롭히는 것을 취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취미를 가지고 있는 이 사단이 동방에서 가장 큰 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 욥을 괴롭힐 수 있는 이런 권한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참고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사단은 자기 백성들은 마음대로 가지고 놀, 놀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쳐서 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단이 함부로 할 수가 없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은 내 백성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 때문에 사단이 할 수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사는 것이 이 세상에 수많은 재물을 가지고 산다는, 사는 것보다 더 낫다고 여러분들 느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낫겠습니까? 아니면은 사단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이의 사단은 이제 어떻게 하였을까요? 파괴를 좋아하고 멸망을 좋아하는 사단은 신바람이 났습니다. 그러게, 그래서 욥의 사랑하는 십남매, 욥이 열 명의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그 열 명의 아들과 딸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욥의 재물들을 하루아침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태풍이 불어와서 짐승들이 다 죽어버리고 이웃나라에서 쳐들어와서 다 재물 다 뺏어가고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종들이 욥에게 와서 주인이시여, 주인의 아들들이 다 죽었습니다. 주인의 짐승들이 다 빼앗겼습니다. 주인의 짐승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에 욥은 무슨 말을 하였을까? 욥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그 말을 들은 욥에 대한 기록이 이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왜 이렇게 했을까요? 자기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다 죽었다는 이런 소식을 들으니까 슬플까요? 안 슬플까요? 슬픔의 표시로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왔은즉, 무슨 말입니까? 내가 모태에서 빈손으로 나왔은즉 또다시 빈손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잃어버리고 재물들이 다 날아갔지만은 욥이 무슨 말을 하였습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의 죽음의 소식에 슬픔을 표하기는 하였지만은 욥은 그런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재물이 손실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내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지 않음을 인하여 속상해 하시길 바랍니다. 사단이 하나님 앞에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사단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사단아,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네가 아무런 이유 없이 그를 치게 해가지고 욥의 모든 것을 다 사라지게 했지만은 욥이 무슨 말을 하더냐? 욥처럼 그렇게 믿음 있는 사람 없다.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한 백성 보면은 다른 어떤 존재들 앞에 자랑하고 싶어서 못 견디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비록 사람을 괴롭히는 사단이라 할지라도, 할지라도 그 사단 앞에 내 종 욥이 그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날아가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하루아침에 다 죽었지만은 그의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런 말을 내가 들어봤느냐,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을 했을 때에 욥은 또 무슨 말을 했을까요? 아이고 하나님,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자식들이 아무리 귀하다 하더라도 자기 몸보다 더 귀하겠습니까? 이제는 뭐 하란 말입니까? 아이고 하나님, 욥의 몸을 한번 쳐보십시오. 욥의 몸을 한번 쳐보십시오. 그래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사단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못 살게 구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욥기 이 장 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처음에는 뭐 건드리지 말라 그랬습니까? 욥기 일 장 십이 절에는 뭐 건드리지 말고 네 마음대로 하라 그랬습니까? 욥, 욥을 건드리지 말라. 그 외에는 다 네 마음대로 하라. 이제 두 번째는 사단이 와서 욥을 한번 쳐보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는 건드리지 말라 그랬습니까? 욥의 생명은 건드리지 말라. 하나님의 자비입니까? 사단은 가장 사단이 뺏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욥의 생명일 것입니다. 욥 한 사람 때문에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많이 일어나는 이것을 사단은 눈뜨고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욥을 없앨 수가 있을까? 이렇게 하는데 이제 하나님을 충동해가지고 욥의 재산 다 날아가게 하고 욥의 아들과 딸 다 죽도록 하고 그러겠지만은 욥 자신에게는 건드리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욥을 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욥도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그의 생명은 네가 건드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 사단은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요, 욥 발바닥부터 어디부터요? 발바닥부터 어디가 끝입니까? 정수리, 머리 꼭대기까지, 발바닥부터 머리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주는 악창이라면은 여러분들 헌대하는 것 그보다 더 심한 걸까요? 덜 심한 걸까요?
아마 사단이 욥에게 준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준 이 악창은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문둥병보다 더 심한 그런 악창을 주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몸이 가려워가지고요, 재에 뒹굽니다. 몸이 너무 악창이 발바닥부터 머리 정수리까지 온 몸이 악창이 나니까 옷도 입지 못하고 옷을 벗고 객간에 가서, 옛날에는 재를 많이 모아놓습니다. 객간에 가서 거기서 뒹굽니다. 왜냐하면 재가 몸에 묻으면은 덜 가렵기 때문에 거기서 뒹굽니다. 그래도 가려우니까 기와 조각을 잡고 자기의 몸을 긁습니다. 이만하면은 하나님을 원망할 만 하겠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런 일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보다 훨씬 더 작은 일에도 성질 잘 내지요. 그리고 원망 잘 합니다. 그리고 불평도 잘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임을 하나님께서도 잘 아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그것이 말씀으로 수정되고 고쳐지고 변함을 받아서 그런 생활을 해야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만날 그 모양으로 살면은 안 된다 하는 겁니다. 하늘, 하늘나라는요, 우리 욕심 채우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고집센 그런 사람은 죄송하지만은 하늘나라 있을 곳이 없습니다. 재물 다 잃고 자식 다 잃고 머리 꼭대기부터 발바닥까지 악창이 나서 재에 누워서 뒹굴면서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으면서 이런 가운데에서도 이런 가운데서 욥의 입에 무슨 말이 나왔을까? 욥의 입에 무슨 말이 나왔을까? 욥의 식구들 가운데 죽지 않은 식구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죽지 않았을까요? 제가 자식 다 죽었다 그랬지요. 그런데 누가 죽지 않았을까요? 욥의 아내가 살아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욥의 아내가 옆에서 다 지켜봅니다. 그리고 욥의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한마디 합니다. 아이고, 이 바보 같은 사람아, 그래도 당신이 하나님께 대한 순전을 지키겠는가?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어라. 뭐 우리 경상도 사투리는 뒤지라 그러지.
하나님 욕하고 뒤지라. 어떻게 그 모양으로 그래도 살라고 그렇게 하느냐. 아내가 얼마나 성질났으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나 아무리 성질나더라도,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아무 말이나 함부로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누가 듣고 있을까요? 욥의 그 부인의 말을 누가 듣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아내의 말을 들은 욥은 아내를 바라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의 말 하나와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뭐 하지 않았다 그럽니까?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입술이 범죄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이런 처참하고 끔찍한 가운데 욥의 친구들이 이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욥이 재난을 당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가서 좀 위로하자, 병문안 가자, 이래가지고 세 사람이 서로 약속을 하고 갑니다. 대개 보면은 듣는 것보다 덜하는 일들이 많은데 욥이 당한 형편은 소문 들은 것보다 가서 보니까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그 광경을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눈을 들어서 멀리 보며 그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지르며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칠일 칠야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곤고함이 심함을 보는 고로 그에게 한 말도 하는 자가 없었더라. 며칠 동안요? 일주일 동안 욥 옆에 앉아 있으면서 욥의 모습이 너무 처참해서 칠 일 밤낮 칠 일을 같이 앉아 있으면서도 욥에게 한 말도 말을 못하였다. 그만큼 욥의 처참함이 그렇게 심하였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사람이 입을 떱니다. 욥 형제여, 내 말 들어보게. 자네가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이런 일이 당하였는가?
무슨 회개할 일이 있었기에 이런 죄가 있기에 이런 형벌을 당하였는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욥이 지금 죄가 있어서 벌을 받고 있습니까? 죄가 있어서 이런 형벌을 당하고 있습니까? 욥이 지금 무엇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욥이 지금 무엇 때문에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너무 잘 살았기 때문에, 너무 하나님을 믿는 신앙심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보기에 너무 바르게 살았기 때문에, 너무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너무 믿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사단이 그를 괴롭히려고 하나님께로부터 고난을 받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욥의 친구들이 와서 이보게 회개하게, 무슨 잘못이 있어서 이런 꼴을 당하였는가? 자네 아들과 딸들은 무슨 잘못이 있어서 그렇게 한꺼번에 다 죽었는가? 자네 자식 잘 키웠다고 우리에게 실컷 그렇게 이야기하더니만 잘못 키운 거 아닐까? 자네의 아들과 딸들이 다 죽은 것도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자네는 잘 알지 못하는, 못하지만은 무슨 잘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회개하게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형제가 어려운 가운데 빠져서 그 형제를 도와준다고 불난 집에 부채질 한 적은 없습니까? 병문안 가서 또한 어려운, 어려운 집에 가서 자네 집에 당하는 이런 우환은 자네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회개하라, 이런 말 제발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말 잘하지 못하겠으면은 그냥 가만히 그곳에 방문 가서 가만히 있는 것이 오히려 위로가 될 것입니다. 친구들로부터 이제 삼 명의 친구들로부터 돌아가면서 그런 일을 겪습니다. 이 사람아 회개하게 하고 또 저 사람은 자네가 무슨 잘못을 범했기 때문에 이런 끔찍한 일이 왔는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렇게 하는데 그 말을 들은 욥이 한 말이 우리 처음에 읽은 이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나를 번뇌케 하는 위로자구나 아니자구나. 너희는 다 나를 번뇌케 하는 위로자 아니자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른 사람을 위로한다고 합시고 속상하게 하는 이런 말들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보았도다. 오호라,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되 저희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저희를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니 저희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세상에는 무엇이 없다고 합니까? 세상에는 위로자가 없다. 번뇌케 하는 위로자들 뿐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어려움 당하실 때에 여러분께 와서 위로한다고 하는 그 사람에게 위로를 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괴로움을 당할 때에 누가 와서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말을 할 때에도 그 사람에게서 위로의 말을 기대하지 마시라 하는 겁니다. 위로받기를 원하고 그렇게 기대한다면은 돌아오는 것은 실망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서 위로를 받아야 할까요? 누구에게 위로를 받아야 할까요? 위로가 필요할 때에 어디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을까? 그 답이 오늘 시작 때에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 합니까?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합니다. 오늘날도 그 하나님께서는 위로가 필요한 자들을 위로하실까요? 사도행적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시대와 마찬가지로 실제로 오늘날도 하늘의 사자들은 슬퍼하는 자를 위로하고 회개하는 사람을 보호하며 사람들의 심령을 그리스도께 인도하기 위하여 온 세상에 다니고 있다. 사도 시대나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을 수가 있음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오늘 위로의 말씀이 여러분들 삶 속에 힘과 능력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면은 그런 하나님의 위로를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가 있을까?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느니라. 무엇으로 위로받았다 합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그런 사람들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고 하는 그런 찬미가 가사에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이 믿음의 생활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다 받아 은혜 풍성한 그런 삶이 되길 소원합니다. 바울은 일생 복음을 전하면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진짜 부하게 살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재산이 줄어질지라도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위로의 위로로 인하여서 더 기뻐하면서 감사하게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은 일생을 복음을 전하고 살다가 그는 순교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칼로, 단두대의 칼로 바울의 목을 치려 할 때도 바울의 눈에는 그 칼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칼 너머 예수님께서 서 계신 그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위로가 필요할 때에 바울처럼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떠올라지게 되길 바랍니다. 좋은 일들이 있을 때뿐 아니라 좋지 않은 그런 일들로 여겨지는 그런 일들 가운데서도 나에게 가장 행복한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주님을 바라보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생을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넉넉하게 믿음으로 사셨다가 영광의 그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을 다 기쁨으로 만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되 넘치도록 위로해 주시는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해 주실 때에 주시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외로울 때나 언제나 늘 충만한 위로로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위로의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